안녕하세요. IM어학원 알씨 강사 Jessie입니다. 자, 오늘은 가정법과 도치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에서 공부했던 거 먼저 정리를 해볼까요? 가정법 오 패턴입니다. 가정법 오 패턴은 if가 있는 if절의 동사와 메인 주절의 동사의 짝을 맞춰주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오 패턴을 딱 기억을 하셔서 한쪽 동사를 보시고 다른 쪽 동사가 기억날 수 있게 패턴을 잘 익혀두셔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내가 거기에 간다면 너를 만날 수 있을 텐데 하는 문장으로 연습을 해볼까요? 자, 일 패턴입니다. If I go there, I will meet you. 이 패턴. If I went there, I would meet you. 삼 패턴. If I were there, I would meet you. 사 패턴. If I had gone there, I would have met you. 오 패턴. If I had gone there, I would meet you now, today. 이런 단어들이 나왔었죠. 그쵸? 자, 그러면 도치 삼 패턴 한번 정리해 볼까요? 도치는 of가 세 가지인데요. only, 부정어, 가정법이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only는 only만 나오는 게 아니라 only 플러스 부사가 함께 앞으로 우리가 그 강조를 빵 때려주고 나머지 뒷문장을 어떻게 해줘요? 도치를 시켜주죠. never도 마찬가지예요. 부정어로 never라든지 seldom, scarcely, barely 이런 단어들을 앞으로 부정을 한번 딱 강조를 해주고 뒤에 문장을 이제 도치를 시켜주죠. 도치시키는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의문문 만들듯이 바꾼다라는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가정법에서는 도치가 만드는 방법이 조금 달랐어요. 그쵸? 어떻게 돼요? if를 없애고 나머지가 이제 의문문 만들듯이 바뀌어주는데 일, 삼, 사 패턴만 되더라 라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한번 여러분 잡고 가셔야 되는 게 우리 ACT로 중급 난이도로 한번 띄면 메인 주절이 앞에 나오고 if절이 뒤에 나왔을 때 도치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때는 컴마가 여기에 없기 때문에 if가 없어지고 주어 동사가 이렇게 바뀌어주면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주어 목적어 이렇게 생겨서 어, 문장이 왜 이렇게 생겼지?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 이게 도치구나 라고 문장을 딱 이렇게 잘 끊어 주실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그 동사를 잘 보시고 아, 이게 몇 패턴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를 여러분 주의하셔서 가시는 거 유의하시고, 자, 그러면 우리가 액체에서 두 가지를 더 배웠었는데요. 도치에서 두 가지 더 배웠습니다. 그쵸? 자꾸 제가 보여드리네요. 그죠? 자, 그 도치에서 첫 번째 뭐냐면 보어 도치입니다. 보어 도치에서 세 단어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attached, enclosed, included 해서 어, 포함되었습니다, 동봉되었습니다, 첨부되었습니다 라는 걸 말해주기 위해서 이 세 가지 단어가 어, 보어가 앞으로 나와주고 뒤에는 보통 is 주어 이런 식으로 주어 is pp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세 단어 같은 경우에는 파트 세븐에서도 동봉된 것은, 첨부된 것은 이런 문제로 나올 때 이 세 가지 단어가 서로 paraphrasing 될 때 같이 나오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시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Last, so do I, as is it. 여기서 so 자리와 as 자리가 실전에서 출제가 된 적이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문제를 통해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문제가 바로 우리 보어 도치 문제로 나왔는데요. 우리 A, B를 보자마자 여러분은 어, 이거 보어 도치다 라고 생각이 나셔야 돼요. 그래서 attached, enclosed, included 이 세 가지 단어 꼭 기억하시고, 그럼 여기 문장에서 우리 주어를 한번 찾아볼게요. 주어는 letter라고 잘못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동사가 is고 동사 앞에 주어가 아니라요. 동사 뒤에 이게 주어죠. 그리고 letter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나오게 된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카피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요? 편지에 첨부되어져 있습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이런 문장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번 한번 볼까요? 이 번은 컴마에서 한번 딱 끊어주시고, 자, 동사를 한번 찾아보면, 자, does라는 동사가 있고요. 그럼 얘가 목적어인가 봤더니 뒤에 allow라는 동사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렇게 동사가 두 개 있다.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어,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 해주셔야 되고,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도치를 꼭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도치 문제죠? 그럼 도치 A, B에서는 뭐예요? 부정어 도치 해서 nor이 나오고 주어가 company, 원래 동사는 뭐였을까요? allows, s가 붙은 형태였을 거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삼 번입니다. 다시 한번 컴마에서 끊고 보실 텐데, 자, 그 다음 동사가 뒤쪽에 있나 봤더니 따로 동사는 없어요. 그쵸? 그럼 앞쪽에는 동사가 있는 그 메인 문장인가 라고 봤더니 as가 있어서 as는 전치사 아니면 접속사가 될 거예요. 그죠? 여기서는 grows라는 동사가 나와서 어, as가 부사절 접속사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죠. 그러면 이미 부사절 접속사가 나왔는데 as long as라는 부사절 접속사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리고 또 부사절 접속사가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뒤에 문장이 완벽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뒤에 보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딱 묶어주고 나니까 동사가 따로 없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as long as가 답으로 나올 수 없겠다라고 보시고, 어, 그럼 여기서는 so will the demand 해서 문장을 한번 보시면 travel이, traveling이 뒤에서 꾸며주는 분사 이 패턴이에요. 그죠? 그래서 수, 어떤 수냐면 사람들의 수예요. 어떤 사람들? 여행하는 사람들인데 비행기로 여행하는 사람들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 수요도 늘어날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거죠. 어떤 수요가 늘어날 거냐면 aircraft maintenance engineers. 그래서 비행기 유지 보수 관리하는 그런 기술자들의 수요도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as가 음, 시간 부사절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런 형태로 나왔네요. 그죠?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문제에서는 어, 문장에서 다시 but에서 한번 딱 끊어주시고 동사가 어, did고 뒤에 얘가 목적어인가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요. 그러면 어, 여기 동사 목적어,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보시면 안 되냐? 앞에 but이 있어요. 그쵸? 관계대명사 앞에 but이 있는 경우를 여러분은 보신 적 있나요? 안 돼요. 그쵸? 그래서 who가 아니라 여기서는 부정어 도치 neither did its competitor 해서 이 경쟁자들도 역시 그렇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메인 문장 한번 볼까요? 자, 메인 문장에서는 회사는 어, 도달하지 못했어요. 뭐를요? 판매 그 목표를 도달하지 못했대요. 그런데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경쟁업체도 역시 그랬다. 도달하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부정어 도치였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에서는 동사를 한번 찾으려고 딱 봤더니 has가 있고요. 그럼 그 앞에 주어가 있냐? 그게 아니라 only 플러스 부사가 어, 앞으로 강조가 되어져서 나왔어요. 그쵸? 그럼 동사가 나오고 주어는 government인데요. 그러면 뒤에 이제 여기는 뭐가 나와야 될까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주어가 있고요. 원래 has decided 였는데 여기서 이렇게 도치가 돼서 지금 이 형태가 has 피피가 돼야 되는 형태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보셔야 되는 건 company has가 원래 만약에 문장이었다면 회사가 뭐를 가지고 있어요. 목적어 이런 형태로 원래 문장이 생겼었더라면 도치를 시켜줄 때 only recently를 딱 때려주고 나머지 뒷문장은 그럼 도치를 어떻게 시켜줘야 될 것인가. 자, 의문문 만들듯이 바꿔준다는 거죠. 그러면 어, 일반 동사 앞에는 do, does, did인데요. does가 앞으로 나오고 뒤에는 어떻게 돼야 돼요? 동사 원형이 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has가 앞으로 나온 경우에는 반드시 has pp 아니면 had가 나왔을 때도 had pp, have pp 이렇게 나와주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 다시 한번 꼭 잡아주시고요.
자, 육 번입니다. 자, 그래서 육 번에서는 컴마에서 한번 딱 끊어주시고, 우리 빈칸 있는 쪽을 보니까 had가 앞으로 나와서 아, 이거는 사 패턴이다 라는 거 아실 수가 있죠. 그래서 had pp 이렇게 나온 것은 if절에서는 삼, 사 패턴과 오 패턴만 가능한데 사 패턴, 오 패턴 중에서 가, 도치가 되는 거는 사 패턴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사 패턴이라는 거 딱 아시면 뒤에도 would have pp, would have pp 사 패턴이라는 거 아실 수가 있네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는 뒤에 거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had 피피다 라는 걸 물어보는 문제라서 warning이 아니라 been warning이다 라는 거 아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 한 번 더 짚고 갈게요. warn이라는 동사를 여러분이 딱 보시면 생각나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inform, warned, assure 이런 단어들은 뒤에 어떻게 쓰이나요? 사람, of 명사, to부정사, 아니면 사람, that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A가 warning이 아니라 warned 이렇게 나와서 지금 능동태냐 수동태냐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들이 어, warn 다음에 사람 of 명사인데 지금 바로 of 명사가 나왔네. 지금 사람이 없이 나왔네. 그러니까 지금 수동태구나 라고까지 가실 수 있어야 돼요. 이 정도 난이도까지 나오면 여러분들이 어, 형식 자, 기억하셔서 가셔야 되는 거. 형식은 항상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칠 번 문제입니다. 칠 번 문제에서는 어, 컴마에서 끊어주고요. 뒤에 동사가 can take예요. 그쵸? 그러면 이 뒤에 걸 보고 아, 이거는 지금 가정법 일 패턴이구나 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you decide 나왔는데 여기서 if가 C로 나왔으면은 우리는 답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should도 되고 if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if가 나오지 않았죠? 답은 A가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체크하실 게 일 패턴에서 can이면 이 패턴, 이, 삼, 사, 오 패턴에서 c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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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ld 이렇게 나오죠. 일 패턴에서 may면 이, 삼, 사, 오에서는 might, might, might 이렇게 나온다는 것 한번 체크하시고 두 번째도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 주어를 저희가 you가 아니라 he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그때 이제 should냐, could냐, if냐 이렇게 물었을 때 여러분들이 이때도 문제를 푸실 수 있어야 되는데 어 뒤에 거 보니까 일 패턴이네 해서 if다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요. 자, he 다음에는 decide가 아니라 뭐가 나와야 돼요? decides, s가 나와야 되죠. 근데 s가 있으면 if고요. if 없이, 어, 이 s가 없이 decide 동사 원형이 나왔다 라고 하실 땐 아, should가 나와서 동사 원형이 된 거구나 라고까지 여러분들이 이 난이도를 한번 푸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팔 번 한번 볼까요? 팔 번은 컴마에서 한번 딱 끊어주시고 뒷문장 보니까 would have pp 해서 아, 사 패턴이구나 아실 수 있죠. 그래서 일 패턴 should가 아니라 사 패턴 had로 답을 딱 골라주시는 거. 구 번입니다. 구 번에서는 should가 딱 나와줘서 아, 이건 가정법 일 패턴 도치구나 라고 딱 눈에 보이세요. 그쵸? 그러면 컴마에서 딱 끊어주시고 이 앞에서 주어를 찾아주셔야 되는데 주어가 없이 should, need만 나왔어요. 그죠? 그럼 이 자리는 주어 자리예요. 그래서 주격 you가 돼야 되는데 need가 명사로도 쓰일 수 있죠. 그래서 우리 필요, 고객의 needs를 채워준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래서 혹시 얘가 명사가 아닐까 해서 your needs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여기서는 가정법 일 패턴이라는 걸 여러분 보시고 확인하셔서 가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 십 번입니다. 십 번에서는 문장에서 hardly 하고 부정어가 앞으로 딱 나와줬네요. 그죠? 그럼 주어가 여기서는 did 다음에 나온 tour groups가 됐고요. did가 나와서 의문문 만들듯이 만들어줬는데 원래 동사는 과거형이었나 봐요. 그쵸? 근데 의문문 만들듯이 만들어주니까 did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 동사 원형이 나와 주셔야 되죠. 그래서 답은 have로 와 주셔야 됩니다. 답은 B. 자, 가정법 도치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우리 도치 문제에서는 이런 문제같이 의문문을 만들지 못해서 틀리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사실 토익이라는 이런 어려운 공부도 하시는데 문장의 가장 기본적인 의문문을 만드는 부분에서 막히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차근차근 여러분이 공부하시면서 정리를 잘 하셔서 가정법이라든지 도치라든지 이런 거저 먹고 가는 이런 문제에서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딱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부터는 준동사 파트로 넘어가는데요. 준동사에서는 특별히 투부정사와 동명사를 함께 저희가 문제를 풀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준동사 다음에 벌써 분사예요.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이미 세 가지 마-, 세 마을을 거치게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명사부터 해서 관계사까지 열다섯 개만 딱 거치게 되면은 영어가 끝나게 돼요. 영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 딱 기억하시고 난 이 열다섯 개만 딱 정복하면 된다라는 걸 여러분 계속 보시고 끝을 보고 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준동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